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거 무슨 쌀뜨물 같은 물 주지?
깜짝 놀랐어, 나는. 응.
나 좀 처음에서 또 먹었는데 뭐 달달해. 밥알도 동동 뜨고 뭐 탁주도 아닌 것이.
어, 어.
탁주 우리 밥알 동동 뜨잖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혜경입니다.
이명실입니다.
네, 오늘은 또 이렇게 요즘 카메라 빨 받으니까 점점 이뻐지네.
네, 이렇게 봄날이 됐습니다.
이제 <laughs> 네, 뭐 사람이라는 건 그러니까 이게 자꾸 방송을 해봐야 되겠어요.
아주 이쁜 봄날이. 근데 뭐,
네, 오늘은 우리 이명실 언니랑 함께, 언니가 북한에 있을 때 그래도 뭐 나름 요리의 철학이라고까지는 좀 그런데 요리를 배우다 오셨잖아요. 요리 학교 나왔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요리사예요.
예, 요리사. <laughs> 요리사, 재료 없는 요리사.
어, 어,
예, 요리사기 때문에. 네, 오늘은 제가 우리 언니랑 함께 고향 음식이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대한민국도 각 지역마다의 특징적인 음식이 있잖아요. 이거는 어디 음식, 뭐 안동 고등어, 뭐 춘천 닭갈비, 속초 명물 하게 되면 뭐를 찾을 수 있지?
그럼 우리가 속초요?
응.
오징어죠.
<laughs> 그러니까.
오징어. 옛날엔 명태가 또 북한 사람 많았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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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명태하면 우린 또 명태 깍두기가 있잖아. 근데 여기는 명태하면 우린 먼저 깍두기부터 딱 떠오르잖아요, 명태요.
아, 어.
근데 여기는 또 그렇지 않더라고요. 좀 고기를 볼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오늘 김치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구나.
예, 왜냐면 요즘 대한민국이 정말 전 세계적으로 K푸드라고 해서 대한민국의 식품이 아주 세계적으로 많이 일려주고 있거든요. 작년에는 그러면 한국의 영화를 보면서 외국인들이 한국의 짜파게티, 너구리 해가지고 신라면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한국의 식품들이 전 세계에 알려져 있는데 요즘은 또 김치가 세계적으로 요즘 코로나에도 김치가 아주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예.
그렇죠. 건강식. 그죠. 그 마늘이, 삭힌 마늘이 그게 건강에 그렇게 좋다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오늘 왜 이 주제를 준비했냐면 얼마 전에 좀 뉴스를 보면서 그걸 봤습니다. 뭐가 있냐면 대한민국의 김치가 미국이란 나라가 크잖아요.
엄청 크지. 한 개 주가 우리나라만 하지.
예, 근데 예, 세계 주에서 한국의 김치의 날을 정해가지고 예, 정해져 있대요.
정말.
그래서 제일 먼저 했던 게가 캘리포니아주.
오, 거기 우리 한인들이 많이 살아.
예, 예, 아, 진짜 캘리포니아주에서 작년 8월 29일 날, 그리고 올해 2월 9일 날에는 버지니아주에서, 2월 25일 날에는 뉴욕주에서 김치의 날을 정했다는 거예요.
어. 다른 나라에서, 아니, 대한민국도 아니고, 참 대단합니다.
다른 나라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해가지고, 그래서 뉴욕주 같은 거는 2013년도에 한국의 김치 보존이라든가 준비 과정을 유네스코의 무형문화 아주 이름 있는 역사적인 식품이다 해가지고 김치의 날을 대한민국하고 똑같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2020년 11월 22일 날을 법적으로 김치의 날로 제정했는데 똑같은 날로
우리나라도 김치의 날이 있다고?
2020년도 나 이거 뉴스를 들어가지고 아, 김치의 날, 난 그날 들으면서 그때 뉴스를 들을 때는 아, 요즘은 날을 많이 만드는구나.
음,
뭐 빼빼려 데이를 그때 우리가 뭐 가래떡 데이 이렇게 말하잖아.
어, 어. 그렇지, 그렇죠.
아, 무슨 날을 계속 계속 만드는구나. 이번에 이렇게 큰 나라들에서 대한민국의 김치를 우리의 문화적인 우리의 역사로 인정해줘가지고 같이 기념한다는 게 너무 크게 뿌듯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요새 이렇게 김치 이야기가 나오니까 제가 중국에 살 때 열받는 게 있더라고요.
음. 열받는 게 있지. 이번에 올림픽 준비하면서 중국이 김치가 자기네 역사라고 그러잖아.
음. 아니, 그거보다도 제가 중국에 한 십몇 년 살았잖아요.
응, 응, 응,
그것도 북경에서 많이 살았어요. 근데 그때 여러 이게 유학생들이랑 이렇게 가서 공부하는 걸 들었는데 그때 뭐가 있었는가 뭐 이게 한국 대학생들하고 중국 대학생들이 이렇게 논쟁을 많이 하더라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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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무슨 논쟁인가 하고 저는 들었거든요. 근데 동북 공정이라는 걸 가지고 이렇게 토론을 하더라고요.
응,
그래서 난 동북 공정이 뭐지 하고 들었더니 그 북한의 고려 있잖아요.
응.
고려가 옛날에 중국이 땅이었다는 거야.
미친놈들.
그러니까 이게 너무 욱하니까 사실은 그때 당시 위상은 고려가 이 중국에 대비하지 못할 정도로 높았거든요.
응, 응,
그때 당시 아 이렇게 나오다가는 우리 문화 것을 다 자기네 거라고 우기겠네 하게 했는데 그래서 제가 딱 생각한 게 있어.
응,
아 요번에 이 김치 사건 막 일어나면서 한복 사건 일어났잖아.
응, 응, 응,
그러면서 느낀 게 아 이 사람들이 이 땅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려고 하니까 첫째 문화와 이걸 다 자기네 거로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응. 어, 일단 문화부터 만들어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복도 자기네 거라 하고 김치도 자기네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김치도 자기네 거라고.
그래서 그때 당시 어느 뉴스에 딱 봤는데 우리 이성계 있잖아. 우리 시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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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 이씨잖아.
아, 이씨야.
전주 이씨예요. 이성계가 조선을 딱 만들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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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지금 초상화가 있더라고. 이렇게 그림 그린 거 화가가.
응, 응.
그 옷이 중국에서 하사한 거라는 거야. 그래서 자기네 옷이라 이거야.
자기네가 하사했다고?
말도 안 되지. 어?
어,
그리고 그 결국은 조선의 그 500년 역사도 결국은 우리 자기네 소국이었다.
응,
이렇게 말을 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중국에 그때 당시 내가 체류할 때 김치가 팔았는데 그거를 조선족들이
어, 응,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만 여기 뭐 반찬 매대처럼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절임 배추, 뭐 깻잎에서 했는데 그때 이게 이 배추를 해서 김치를 해서 팔았는데 그때 그 배추를 가지고 좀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거지.
어, 어, 응. 조선족들이 만든 이 배추를 자기네의 역사라고 이렇게 지금 둔갑해가지고 지금 팔아먹는 거죠.
어,
김치라는 거는 진짜 우리 남북한, 우리 민족이 김치는 없어서 안 되는 식품이야.
그렇죠.
그러니까 그 못 사는 북한도 김장하면 김장전투 이러잖아.
어, 전투잖아요.
어, 전투. 왜냐면 우리는 365일 김치 없으면 못 살아.
어떤 김치든 없으면 못 살아.
북한에 그런 노래도 있잖아.
어, 깍, 못 살아.
김치 없이 못 살아, 나는 못 살아. 이런 노래도 다 있잖아.
어, 또 김치 깍두기 맛 참 좋다고.
깍두기 노래도 있고. 그만큼 우리의 역사기 때문에 노래도 있고. 그리고 아무리 진수성찬 차려봐라.
김치 없으면 맛이 없지.
맛이 없어.
음,
일단은 진수성찬에, 그래서 대한민국에 보게 되면 그 외국인들도 처음에는 김치라는 맛을 모르고 와서 한국에 와서 딱 김치를 먹었을 때 그 숙성된 맛.
어, 어.
거기에 놀라잖아. 아, 이런 음식도 있었구나. 그런데 이게 한국의 김치라고? 그러면서 이 김치가 지금 전 세계로 퍼져가지고, 어, 어,
그러니까 배 아픈 거지. 가지고 싶었던 거지. 근데 나는 그것까지 좋아. 뭐 자기 어떻게 얼마나 부러웠으면 김치까지 자기네 거라겠나.
어. 근데 걔 다 먹을 수는 있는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우리 대한민국처럼 가는 곳마다 김치가 다 달라.
어, 맞아.
난 이게 와서 너무 놀랐어. 근데 북한도 지방마다 김치가 다르다 하지만 그게 이동이 자유가 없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개성에도 뭐 보쌈김치도 있고 여러 가지 김치 때도 우리는 요리를 배웠잖아.
맞아, 맞아요. 먹어 못 봤지. 응, 어,
교과서적으로는 배웠어. 근데 보지도 못했고 맛도 못 봤지.
만들어 보지도 못하고. 어, 어,
그래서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알았어. 그러나 대한민국 오니까 세상에 북한에 있는 우리 북도 음식까지 다 있네.
어. 어.
김치가.
북한에 어서 온 사람들이 북한 김치를 만들고, 그리고 우리 요즘은 인터넷으로 앉아서 전라도 김치, 경상도 김치 다 먹을 수 있잖아.
야, 갖가지 고장마다 다 맛있대.
다 달라.
어. 근데 전라도 김치도 젓갈 들어가고 우리 입에 또 딱 맞아.
가지수도 많아. 너무 좋아. 난 이 전라도 김치 진짜 짱.
어, 너무 좋아. 어. 그래서 또 경상도는 칼치를 또 였더라고.
어.
또 그것도 못 먹어봤지. 맛있어요.
이게 북한도 그래. 지역마다 김치가 조금씩 맛이 다르잖아.
아, 그렇지.
평북도 김치가 젓갈을 진짜 많이 넣거든. 대한민국에서 난 처음에 시장 갔는데 왜 식혜를 사오라 그래서 나는 아 무슨 저 명태 식혜인가 했는데 이렇게 맛있는 걸 보고 식혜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우리 북한에는 우리는 식혜라고 하면 뭐 솔직히 말해서 그런 뭐 맛있는 식혜는 그래서 가재미라든지 명태 식혜 이런데 돌목 식혜 이런 것들 말했는데 여기는 또 맛있는 게 나도 거기에 대해서
식혜 식혜 이렇게 다른 거야. 응. 수산물이 들어가야 되지. 명태가 들어가든지 도루묵이 들어가든지. 어. 그거는 식혜라고.
식혜 판 데서 우리는 가서 아 양념된 이런 명태 식혜 사려고 했거든.
어. 어. 맞아, 맞아.
그런데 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거 무슨 쌀뜨물 같은 물 주지?
깜짝 놀랐어, 나는. 응,
나 좀 처음에서 또 먹었는데 뭐 달달해.
응,
밥알도 동동 뜨고 뭐 탁주도 아닌 것이.
어, 어,
탁주 우리 밥알 동동 뜨잖아.
어, 어,
근데 딱 마셨는데 너무 달아. 근데 난 너무 좋아하잖아 지금 그거를.
어, 어. 대한민국의 식당에 갔는데 깍두기 있다는 게 갔다. 깍두기 풀어. 갔는데
뭐가 없지?
깍두기 하게 되면 명태 있어야 되잖아.
그치?
나는 그 우리가 12월 달 되게 되면 우리가 원래 10월 달부터 김치를 먹잖아.
응,
북한은 추우니까 김장을 일찍 하잖아. 그때부터 5월 말까지 김치를 먹는데 제일 먼저 먹는 게 우리 썰애기하고 깍두기하고 채지 같은 거 먹잖아.
응,
김치 풀어 이때는 나 12월 달까지는 부지런 내가 나간다. 손 들고 어머니 김치 풀어 누가 갔다 오겠냐 하면 어머니 네 이래가지고 나가서 열심히 깍두기에서 고기만 먹다 온단 말이야. 우리 어머니 저 거의 새끼 같은 게 저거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그렇지.
깍두기 풀어갔는데 명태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어머나, 이거 어느새 벌써 누가 와서 다 골라 먹었구나 이래가지고 있잖아.
그건 무김치지. 어.
얼마나 실망했게.
나는 딱 이렇게 반찬은 밑반찬 나오잖아.
어,
근데 음에 깍두기에 이게 없는 거야.
어,
명태가 한참 있다가 이렇게 눈 마주쳐서 저기요. 그때 누를 줄도 몰랐어.
응, 응, 어, 어,
그러니까 또 오더라고. 저 여기 왜 이렇게 명태가 하나도 없어요? 아, 나 속으로 명태 비싸서 이러는가?
어, 어, 어.
그러니까 예? 아, 저는 깍두기인데요. 그러니까 깍두기에 명태가 없어요.
북한 우리 함경도 무조건 깍두기 하면 명태 들어가야 되잖아.
어. 그게 우리 깍두기 만드는 기본이 50대 50으로 딱 절반 였잖아.
어, 어, 그치. 어, 어, 어,
그 우리는 무로 하면 그것도 무김치예요.
어.
근데 무김치인데 이게 날 그럼 아산도 무김치도 해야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 그러고 보니까 언니 유튜브에다가 명태 깍두기 했더라. 근데 그 깍두기 왜 나 안 줘?
냈어. 이거야 주지. 우리는 익은 다음에 먹거든.
아, 아, 그래?
어.
어, 난 알았어요.
익은 다음에 내가 가져오면 딱 보여줘.
한국에 와서 진짜 또 놀라운 게 뭐냐면 김치 있잖아. 3년 묵은지, 4년 묵은지.
우리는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어, 왜 있을 수 없냐 했더니 우리는 자연 숙성이기 때문에 저기다가 땅에다 파묻잖아.
독에다가
5월, 6월 되게 되면 더운데 그거를 뭐 보관이 안 되잖아.
다 먹어치워야지.
대한민국이 김치 종주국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전 세계적으로 김치 냉장고는 대한민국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365일 김치를 떨구면 안 되는 민족이기 때문에 김치 냉장고가 있잖아.
맞아요.
김치 냉장고.
야, 중국에서 뭐라 하잖아. 옆에 뉴스 봤지? 못 봤니? 거기에 뭐라 한가? 우리가 김치냉장고 옛날에 눕혀, 지금 다 스탠드지만 눕혀 있는 게 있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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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중국에 빙구이라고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뭐라는가? 야, 너네 김치냉장고에 딱 너네 거야? 우리도 있다.
어.
그거하고 차원이 달라요. 여보시들. 아고.
아, 자연 숙성되고, 그거 각 칸마다 온도 조절이 있고.
그러지, 이거는 김치만을 위해서.
이게 김치는 어디까지나 우리 민족이 거기 때문에 우리 민족이 우리 그러니까 자기의 음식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보존하고 먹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연구를 꾸준히 한단 말이야.
365일 김치 없으면 못 먹는 사람들이 김치가 떨어지고 이 현대적 사회에서 땅 파고 열 수도 없고 그러니까 연구된 것이 김치냉장고인데 이게 사람들이 김치하면 코리아 거지.
어, 어. 김치 냉장고지. 그렇지.
근데 그걸 우길 거 우겨야지.
아니, 13억이라는 인구에 그 큰 땅덩어리가 있는데 왜 남의 민족의 역사까지 탐내면서까지 자기 거를 만들어야 되는지.
그 치마저고리가 그렇게 부러운가?
어, 그게 너무 싫어.
나 이번에 올림픽 보면서 너무 너무 실망했어.
어, 너무 실망했어. 너무 실망했어.
대한민국에 와서 제일 좋은 거는 북한보다도 우리 북한에서는 뭐라나 이 대한민국이 미국의 식민지가 되어서 한국말을 다 잃고 우리 것을 다 잃고 아직 이게 식민지 사회처럼 살아간다 그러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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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여기 와보니까 어여 북한보다도 우리의 것을 더 계승하고 발전하고 여기 오니까 3월 1일 알았지.
어, 이게 사실, 응,
우리는 3월 1일에 대해서는 보여인데도 봉기라고 배우거든요.
응, 3월 1일 봉기.
봉기. 근데 그래서 그래서 그때 김일성이 동기날에 조그만 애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배워가지고 뭐 큰 의미를 안 부여했죠.
예. 7살에. 어, 어. 예, 예. 근데 대한민국에서는 3.1절을 국가적인 명절 휴식일입니다.
어. 그렇지.
예, 예.
유관순도 여기서 배웠어.
그러니까 유관순에 대해서 진짜 우리 그거 보니까 몰랐어요.
대한민국은 정말 우리 민족의 이걸 있잖아. 한복도 봐라. 우리 한복 솔직히 입는데도 김일성 일때나 입지 별로 안 입잖아. 근데 여기서는 경복궁 가봐라.
어.
한복 입는 사람은 거저 통과야.
정말 대한민국이 우리의 역사를 지키기 위해서 더 꽤 많은 노력을 하고 관심을 가지고 그걸 계속적으로 벗어나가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잖아. 근데 북한은 오히려 계속 김일성, 김정일 이거밖에 없단 말이지.
모든 게 다 김일성, 김정일 주의로, 그러니까 우리 김일성 민족으로 해가지고 시선 우리 김일성, 김정일이었던가 봐 아마.
그치?
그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자기 나라 역사를 정말 지키는 것이.
그럼 정말 우리 언니랑 함께 제가 진짜 대한민국의 이 김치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지금 막 이름 날리고 있는 건 알았지만 그 큰 미국에서까지 김치 날려 종해가지고 대한민국의 김치가 이름을 날리고 있다는 이 소식에 너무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우리의 역사가 이렇게 전 세계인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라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멋있냐고.
그렇죠. 아, 그렇죠. 어, 그렇지. 김치날도 있대요, 김치날.
예, 김치의 날이 있습니다, 여러분.
나 오늘 처음 알았어. 나 너무,
2020년 11월 22일 날 법적으로 제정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이날에는 정말 김치, 올해는 진짜 11월 22일 날 김치의 날, 전국 팔도 김치를 다 앞에다 놓고 한번 먹방을 찍어봐야 되겠습니다.
음, 여러 가지 김치를 해서, 어, 그렇지.
네, 한복, 우리의 한복을 우아하게 입고 <laughs> 먹방을 좀 찍어봐야 되겠습니다.
참 좋은 세상이야.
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우리 이명실 언니랑 대한민국의 K푸드, 바로 김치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김치 너무 좋죠. 여러분 우리 이명실 TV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